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헌상입니다. 네, 2월 24일 오늘은 미국 주식 얘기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요. 오늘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좀 좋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 문제가 계속해서 지정학적 문제, 또 여기에 또 끝나지 않고 또 물가, 공급망 이슈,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세계 경기를 다시 회복세에 있는 경기를 좀 둔화시킬 수 있는 이런 우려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에 오늘 또 러시아, 푸틴이 군사작전 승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 여파로 속보가 나오면서 우리 시장도 오늘 충격이 큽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은 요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우크라이나 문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지금 국내 시장도 이렇게 저점선에서 간당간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장도 전날에 미증시는 보시는 것처럼 다우지수도 거의 뭐 저점을 이탈하려고 하고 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대략 이 시장이 저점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이 위기가 계속해서 위기로 끝날 것인지 또 다른 기회가 될 것인지, 이 산을 여러분들이 넘을 수 있는지, 우리가 넘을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같이 잠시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미증시는요, 전일에 이제 미증시는 사실은 이 내용은 반영하진 않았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 내용이죠. 자, 푸틴이 사실상 개전선언을 했다. 돈바스의 군사작전을 시작하는 군사작전을 승인했다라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고요. 이후에, 그죠? 이후에도 여기저기에서 뭐 우크라이나 키예프부터 해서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우크라이나 키예프, 또 제2의 도시 하르키프 등 7곳에서 폭발음이 들렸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막 흘러나오면서, 속보가 나오면서 지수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전날까지, 그죠? 침공이 임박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미증시에 반영을 했고요. 그죠? 오늘 아시아 증시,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 증시는 이를 반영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나오는 내용들을 좀 한번 보시게 되면, 푸틴이 사실상 이제 개전선언을 했다. 돈바스 지역의 특별 군사작전을 수행하는 걸 승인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푸틴이 전면전을 개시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응? 네. 여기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키예프, 그 다음에 하르키프 뭐 등 우크라이나의 대략 한 7개 도시에 폭발음이 들렸다.
폭발음이 들린 것이 이제 공격을 해서, 그죠? 뭐 미사일이 떨어지고 뭐 그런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실은. 네. 이미 돈바스 지역에는 러시아 군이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들은 뭐 공공연하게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요. 이거를 좀 확인하는 내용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의회도 이를 승인했다라는 내용은 이제 이전에 전날에 이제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지수가, 네, 아무튼 이 속보로 해서 푸틴이 군사작전 승인 소식이 나오면서 속보로 나오면서 지수가 이제 급락을 했던 거죠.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2.8까지 떨어지다가 대략 뭐 2.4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중이에요. 우리 증시도 오늘 코스피가 3%, 2.8% 빠졌고요. 코스닥은 3.3%나 거의 뭐 폭락하다시피 폭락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일단 이 부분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거 한번 보실까요? 예. 뭐 지도를 보고 얘기하는 게 낫죠. 여기 이제 우크라이나 지역입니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친러, 반 우크라이나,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가 지역이 푸틴이 이제 승인을 한 것이죠. 독립국가로 승인했다. 이전에 이제 크림반도도 그랬어요. 그렇죠? 예, 크림반도 2014년도에 주민투표에서 90% 주민이, 그렇죠? 찬성을 했다라는 빌미로 해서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병합을 한 거죠. 치고 들어가서, 그죠? 네. 요 내용들 과거랑 비교하면 지금은 좀 달라요. 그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지역에서 또는 이 전면전으로, 그죠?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인데 키예프에서 폭탄이 소리가 들렸다는 건 여기까지 쐈다는 얘기인데 말이죠. 그죠? 그거는 이제 확인되지 않은 내용 같고요. 지금 푸틴도 돈바스 지역에 군사작전 승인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지역에서 전면적으로 확대가 될 것이냐, 확전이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은 저희가 좀 주목해서 체크해 봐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여기서 이제 살펴볼 부분은 결국에 우리 시장도 그렇고 이제 미증시가 어떤 방향을 보이느냐. 지금 이제 이 우크라이나 문제는 지정학적 문제를 벗어나서, 그죠? 물가, 뭐 에너지, 곡물 가격이 급등을 하고 또 이에 연동돼서 여기에 또 공급망 불안, 공급망 이슈를 다시 부각시키고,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 이후에 세계 경기가 특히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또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경기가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그러나 유동성 흡수하면서 긴축을 가겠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그죠? 경기가 다시 둔화세를 보인다. 그러니까 돈을 다시 풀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그죠? 예. 연준의 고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불확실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주저앉는데 오늘 미증시는 어떻게 될 것이다. 아마 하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지금 뭐 미국 지수 선물이 2% 중반대까지 떨어져서, 그죠? 기 때문에 아마 오늘 밤 미증시도 큰 폭으로 빠져서 개인적으로 크게 떨어지는 게 좋다. 일전에 한번 보시면은 뭐 이런 상황도 있죠. 미국 시장에서 예를 들어 1월 24일 같은 경우에는 어땠냐. 이때는 장중에 마이너스 3.2%나 폭락하다가 말이죠. 그죠? 예, 종가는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이런 변동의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과거 2014년도에 러시아가 크림반도 병합을 할 때, 강제 병합을 할 때, 그때 보니까 시장은 별로 크게 요동치지 않았어요. 그죠? 예. 크게 요동치지 않았어요. 한 1, 2주 정도 이렇게 좀 흔들리다가 다시 회복을 했는데, 2주 정도인가요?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이런 우려감들이, 그죠? 변동폭이 더 크고 있다. 개인적으로 다우지수도 깨질 것 같습니다. 그죠? 이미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깨지는 건 곧 매도를 의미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죠? 예. 이 지지선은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사실 여기도 깨졌었던 자리인 거죠. 그죠? 예. 자, 어느 시점에서 분명히 저점을 만들게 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이런 삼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삼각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네. 자, 이런 악재가 튀어나오고, 그죠? 또 이런 지정학적 문제는 이렇게 최고조로, 긴장이 뭐 최고조로 가는 것이죠. 지금 최고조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보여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걱정되는 거는 사실 이 돈바스 지역을 벗어난 전면전으로 확전이 되고, 그죠? 키예프건, 뭐 하르키프건, 뭐 우크라이나 전역에 폭탄이 떨어지고, 포탄이 떨어지고, 그죠? 예. 뭐 이런 내용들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이 긴장이 최고조로 가고 있고 악재의 영향력도 최고조로 달려가고 있다. 정점을 찍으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악재의 내용은 다르지만 그 악재가 시장에 반영하고 영향을 주고 급락도 만들고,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미 이제 영향을 크게 주고 뭐 폭락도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영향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제 코로나 때 봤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미국 같은 경우 하루 확진자 100만이 넘어가다가 지금 10만 대로 주저앉았습니다. 그죠? 100만이 넘어갈 때는 정점이었거든요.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악재는 계속해서 정점으로 향해 가고 불확실성도 뭐 최고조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어느 시점이 정점이 만들어지면, 그죠? 이거는 다시, 그죠? 왜냐하면 이전보다 더 강한 자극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미 예측한 수준이 이제 나왔다. 그죠? 돈바스 지역에 러시아가 밀고 들어간다. 예. 여기에 따른 제재를 서방 국가들은 한다. 미국도 더 강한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 근데 이것이 전면전으로 가면 그때는 또 좀 불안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아무튼 지금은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측할 수는 없어요. 대략 정황상으로 알 수 있는 건데, 그죠? 개인적으로 이번 주 가장 큰 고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미국 시장은 또 마찬가지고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빠졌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입니다. 이런 공포와 위기가 앞으로 기회가 될 것이냐. 왜? 올라올 때는 순식간에 올라오죠. 과거 2014년에도 그랬습니다. 크림반도 병합 때도 그랬습니다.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가파르게 폭락을 했다가 또 튀어 올라올 때는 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조금 있으면 이제 변수가 또 생기면 3월에는 말씀드린 대로 FOMC가 있고요. 중국 전인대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크라이나 문제만 이제 눈에 띄는 거죠. 자, 좀 더 영향을 받을 수는 있다. 그래서 오늘이 저점이다, 내일이 저점이다 이렇게 알 수는 없는데 저희는 이번 주 정황을 좀 봐야 되겠다. 분위기를 좀 봐야 되겠다. 다만 오늘 미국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오늘 우리 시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거의 대부분 종목군들이 빠졌는데 특히 많이 빠진 주식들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또 많이 빠졌더라고요. 기술주 할 것 없이 한 2,200개 넘는 종목이 사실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도. 그렇죠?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2% 떨어졌죠. LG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5.7% 떨어졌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LG화학이나 뭐 SDI 이런 2차전지 쪽 배터리도 마이너스 6에서 7% 가까이 급락, 폭락을 하고, 사실 뭐 기술주나 거의 대부분이 하락했습니다. 오늘 야, 그래도 제일 멀쩡한 애들이 뭐가 있었어? 뭐 엔터주 같은 애들이 조금 멀쩡했더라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시장도 여기 보시게 되면 대표 주식들 제가 한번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미국 주식 얘기하는 날인데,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한 번씩 보겠습니다. 애플 한번 보실래요? 애플 주가도 지금 주저앉고 있습니다. 주저앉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니죠. 잘못 나왔습니다. 애플이 아니에요. 예. 그런 이거예요. 어쩐지 좀. 자, 최근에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빠졌더니 또 저가 매수 기회도 되고 뭐 그랬다는 것이죠. 그죠? 역시 마찬가지 150달러 아래로 좀 밀리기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가파르게 급락했다가 좀 반등 나오고 좀 빠졌습니다. 그죠? 다시 저점을 테스트를 하게 되면 아마 깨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런 빅테크 주식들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저점을 잡아야 또 수익도 나는 거예요. 물론 추세적으로 수익하기보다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스윙 정도 된다라고 그랬죠. 엔비디아 한번 보실래요? 자, 엔비디아도 지난번에 이제 극단적으로 좀 빠지게 되니까 여기서 저가 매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냐면 200, 대략 한 10달러, 20달러에서 260, 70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이번엔 똑같은 거죠. 그죠? 예. 추가적으로 빠져서 이 지지선이 이탈이 되고 더 극단적으로 곡소리가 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같이 저점을 좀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들 테슬라 한번 보실래요? 테슬라, 루시드, 뭐 리비안 같은 종목들은 거의 뭐 하이테크 주식들하고 같이 연계돼서 빠졌습니다. 테슬라도 이전 저점이 깨졌습니다. 솔직히 테슬라를 여기서 사가지고 뭐 먹을 게 있었나? 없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705달러를 뭐 일시적으로 깬다든지 하면서, 그죠? 극단적인 상황이 되면 사실 테슬라도 또 먹을 고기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루시드 같은 경우도 자, 이 저점이 잘 유지되다가 깨졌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겠습니까? 그죠? 기다려야죠. 저점이 만들어지는 시점을 기다려야죠. 그거는 어디냐? 미증시가 좀 더 극단적인 상황이 만들어지는 시점을 우리는 좀 기다려야 되겠다. 지금은 너무 불확실하다는 거죠. 너무 불확. 제가 볼 때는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한 중반까지 정도가 가면 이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서 야, 이거는 어차피 장기전으로 계속 가게 돼 있어요. 지금 이건 뭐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 정도 악재를 여기까지 반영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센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시장은 또 저점을 만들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미 낙폭과대 상태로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 결국 지금 죽어야 살아납니다. 그런 구간에 와 있습니다. 대략 지수로 보면 여기 한 32,000, 다우 기준으로는 한 32,000 정도. 그죠? 32,000 또는 뭐 32,000 초반이나 32,000을 일시적으로 깬다고 해서 이 추세가 뭐 대세 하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극단적인 저점이 이 구간 언저리라고 보여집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 지금은 이제 빠지죠. 기술주들 전반적으로 다 빠지죠. 그죠? 그러니까 한편으로 볼 때는 굉장히 불안스럽고 부담스럽습니다. 우리 주식들도 똑같이 접목시켜도 돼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가격이 싸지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은 당장 우크라이나 문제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3월 FOMC 이후에는 3월 FOMC를 기점으로 해서 불확실성을 조금 해소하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술주들이 이때 이 불확실성을 좀 벗지 않을까. 그때까지 가격 메릿은 상당 부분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어정쩡한 사실 흐름이었는데 우크라이나 문제가 악화되면서 가격은 더 싸지는 가격으로 갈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나스닥 기준으로 해서 12,500입니다. 12,500선. 12,500선. 요 정도에서는 좀 걸치겠죠. 그렇죠? 하지만 이게 이탈된다고 해서 대세 하락으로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저가 매력이 더 생기는 쪽으로 간다. 그죠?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미국 주식도 사실 reopening 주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굉장히 견조했는데 전날에 이 주식들도 많이 빠졌습니다. 왜냐? 이건 시장 전반으로 다 빠지는 것이고 지정학적 문제에서 물가, 그 다음에 뭐 공급망 이런 이슈로 주가가 좀 빠졌지만 여기에 이제 경기, 두 나라 뭐 이런 것도 우려랑 이런 것도 반영을 해서 못 버티고 빠진 거예요. 한편으로는 여기 이제 기술주나 성장주들도 있고 뭐 다 이쪽에 포진돼 있는데, 그렇죠? 결국 이들 주식들도 싸지고 있다. 그렇죠? 만약에 시장이 추가적으로 좀 더 이 약재로 해서 빠지게 된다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오늘이 저점입니다. 내일이 저점이다. 모레가 저점이다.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왜? 지금 굉장히 불확실해요. 그죠? 지금 나오고 있는 속보 자체도, 왜냐하면 이번에 러시아도 사실 재래식전, 뭐 탱크가 들어가서 뭐 치고 뭐 이곳을 점령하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얼마 전에 하이브리드 전쟁, 하이브리드 전쟁, 여론전, 그죠? 선동질, 해킹, 뭐 등등, 예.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조금 더 잡음이 있을 수 있고 조금 더 피곤한 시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감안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취할 게 뭐고 내가 기다려야 될 게 뭔지 뭐 이런 것들, 그죠? 내가 기회로 삼을 것들이 있는지, 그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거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 오늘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개인적으로 오늘 우리 시장은 오늘 새로운 악재에 반영을 한 겁니다. 미증시는 오늘 밤 시가부터 반영하겠죠. 오늘 미증시는 개파락, 크게 개파락해서 출발해서 장중 급락 나오다가 낙폭 줄여서 반전하는 그림이 좋습니다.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게 좋죠. 크게 빠져서 출발했다가, 그죠? 이런 게 이제 흐름이 좋습니다. 물론 진통은 이어질 것이고 불확실성도 계속 되겠지만, 그죠? 네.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해서, 네, 차분히, 네, 대응하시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지나고 보면 늘 그랬다. 그리고 또 하나, 세상의 모든 악재는 동일하다. 뭐냐? 다가오는 모양은 다르게 다가온다. 그죠? 그죠? 다가오는 모양은 다르게 다가오지만 그것이 시장에 영향을 주고 불안을 만들고, 그죠? 투매도 만들고 공포를 만들고 주가가 어느 정도 영향을 받으면 악재 영향력이 떨어지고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런 드라마틱한 반전이 있었다. 그죠? 네. 뭐 시장이 떨어진다고 해서 뭐 주식을 계속 다 팔아야 되고 이게 능사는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자꾸 내가 뭐 손해봤다고 자꾸 더 산다라고 주가가 당장 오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좀 이해하고 보시면 지금은 당장은 조금 불안하다. 조금 더 우리가 인내를 하고 조금 감수하고 가야 될 부분이 좀 있다 이거죠. 자, 다음 주, 이번 주말하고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중반 정도 되면 어느 정도 그림도 지금보다는 조금 잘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차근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